안녕하십니까. 뉴스메타의 권선혜입니다. 구미시는 8일 육아종합지원센터 회의실에서 어린이집연합회 소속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80여 명을 대상으로 어린이집 아동학대 예방 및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어린이집 아동학대 근절을 위한 결의문 낭독과 함께 보육 현장에서 발생한 주요 사고 사례와 초기 대응 방안을 공유했습니다. 이어 CCTV 설치 운영 가이드라인 설명, 23년도 보조금 정산 안내 등 어린이집 운영 전반에 대한 중점 협조 사항을 전달했습니다. 황은채 가족보육과장은 이번 교육으로 어린이집 아동학대 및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보육교직원들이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 주기를 바라며, 시에서도 보육교직원들의 소리에 귀 기울여 영유아가 안전하고 부모가 신뢰할 수 있는 안심 보육 환경을 함께 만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.